데이비드 슈왈츠 트윗 한번 보러 갈게요. 아마 그 분산에 대해 XRP 배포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은 뭐가 올라왔네요, 방금. 아, 스타트업으로 뽑혔다고? 그래, 잘했다. 자, 봅시다. 아, 조엘이죠? 자, 봅시다. 아마 요거 아닐까 싶은데 어디 갔었지? 뭐길래 이렇게 강력하게 틀렸다고 했네? 네, 분명하게 틀린 얘기라고 했네. Obviously false라고 얘기했네. <laughs> 자, 이거 말고 요거 때문에 아마 보자고 하신 것 같아요. 요거 아닌가요, 요거? 요거죠? 네. 자, 이거 대충 얘기는 들었는데 같이 볼게요. 자세히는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핵심, 예, 많이들 언급이 됐던 요 부분 보고요. 어떤 맥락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I'm concerned about XRP distribution. XRP 이 배포되는 거, 분산되는 거에 대한 염려를 한다는 얘기죠. I just have to be 좀 더 조심해야겠다. Careful about what I say, somewhat. 예. 분명한 것들에 대해 어떠한 분명한 것들에 얘기하는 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다. When I can't talk, 예, 자유롭게 얘기할 수 없을 때, 정직하게 얘기할 수 없을 때 어떤 거에 대해서 I generally prefer not to say very much at all. 예, 얘기 안 하는 게 낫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떤 맥락에서 얘기가 나온 거죠? 예, 이 앞부분도 볼게요. 일단 이 부분. 예, 데이비드, it's known that the XRP ledger is decentralized, but XRP distribution is centralized. 그러니까 리플사가 많이 갖고 있다는 얘기죠. This centralization, zation 저렇게 쓰나? Can 예, arguably place some control over the coin. <laughs> 예, Are you referring the further decentralizing the ledger or the coin? If XRP ledger isn't already decentralized, if the coin, how?
이 사람 잘 몰라서 질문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지금은 POS가 아니죠. 지분 증명이면은 XRP 많이 보유했을 때 컨센서스에 영향을 줄 수 있겠지만 XRP 레저는 POS가 아니잖아요. 지분 증명이. 근데 약간 그런 맥락에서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답변을 했죠. I'm talking about operational decentralized. 네, 여기 얘기하죠. 그래서 그 부분을 바로 지적을 합니다. 데이비드 슈왈츠 스낵맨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얘기한 decentralized는 operational 예, 가는 거죠. XRP 보유가 이제 누군가 특정 조직에, 그러니까 리플사 같은 곳에 집중돼 있냐 아니냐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나는 컨센서스 부분에 대해 얘기하는 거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That is the way the ledger execute. 네, 그죠. 컨센서스 얘기를 하죠. 그건 바로 예, 레저가 실행되는 걸 얘기하는, 실행되는 방법을 얘기한다. 그거죠. 이거는 단어로 얘기하면 컨센서스 그겁니다. I don't think, 이거 왜 think이라고 얘기했지? I don't think, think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 아닌가? Operational decentralized is a yes, no issue. I don't think 뭐야, 이거 오타겠죠? I think it's a think이 동사로 쓰이기도 하네요? 처음 봐갖고 이거 뭐지? <laughs> I think it's a technical characteristic that can continue to improve over time. 이 컨센서스 관련된 이슈가 있는지 없는지 뭐 관련돼서는 예, 기술적으로 앞으로 해서 개선이 될 거다. 그러니까 좀 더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탈중앙화 더 될 거란 얘기죠. 그 작업을 작년부터 계속 하고 있었고요. POW는 provide decentralized 제공할 수 있다. But it's proven 증명이 됐다는 거죠. To be technological dead. POW가 네, 탈중화가 된 탈중화를 제공할 수 있지만, 그렇게 될 수 있지만 이거는 이미 실제적으로 증명이 됐다는 거죠. 비트코인 뭐 51% 공격이나 이 mining pool 때문에 예, 이 방법은 유효하지 않다. Dead end다. 예, 끝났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You get what you get and that's it. <laughs> 말을 되게 세게 얘기해요. 확실히 스낵맨은. By contrast, distributed agreement algorithm 예. Can keep getting better. 지금 XRP 레저의 그 컨센서스 알고리즘을 얘기하는 겁니다. One of the proposal, for example, significantly improve partition tolerance. 예, 지금 비잔틴 문제 관련된 tolerance 얘기하는 거죠. 예.
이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가 나왔네요. 예. 뭐 어쨌든 지금 그 얘기입니다. 자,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일단 이 뭐라 해야 될까요? 컨센서스와 예, 그리고 이 어떤 특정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있는 암호화폐 보유와 약간 그 안에 있어서 혼동이 있는 사람이 질문을 이렇게 한 거죠. 데이비드 슈왈츠한테 어떻게 했냐면, 야, 니네 XRP 많이 갖고 있는데 니네가 어떻게 탈중화돼 있다고 얘기할 수 있냐? 탈중화된 블록체인이 아니야. 이런 식의 질문을 했더니만 이제 거기에 대한 데이비드 슈왈츠가 답변하는 거죠. 야, 컨센서스랑 지금 뭐라 해야 될까요? 그 XRP 레저상에 우리가 리플사가 XRP 많이 보유한 거랑 이거는 별개의 문제야. 우리는 탈중앙화 돼 있어, XRP는. 왜냐면 이건 컨센서스 부분을 XRP에 많이 보유했다고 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validator들이 거의 결정하지 XRP를 많이 보유하는 사람들이 결정하는 게 아니야. 이건 POS 지분증명이 아니잖아. 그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 컨센서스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슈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지 않고 뭐 있던 없던 간에 더 지금보다 더 개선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더불어서 POW 얘기를 합니다. POW 컨센서스 방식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비트코인 같은 이더리움 현재 쓰고 있는 POW가 탈중화가 될 수 있지만 이미 비트코인 통해서 그건 유효하지 않다는 게 이미 입증이 됐어. 그게 전부야. 그게 한계다, 거기에. 반대로 지금 XRP 레저가 쓰는 알고리즘 같은 거는 더 탈중화가 될 수 있다, 지금보다. 예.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이슈가 됐던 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어쨌든 간에 XRP 분산에 관련해서 약간 우려되는 게 있다 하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냥 내가 어떤 거에 대해서 분명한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한 어떤 것에 대해서도 내가 얘기하는 거에 좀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 내가 자유롭게 얘기할 수 없을 때, 정직하게 얘기할 수 없을 때 어떤 거에 대해서 그냥 그때는 그냥 내가 입을 다물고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하면서 마무리 지은 겁니다. 그냥 뭐 이 얘기는 뭐 요즘에 얘기가 많이 나오죠. 리플사가 XRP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까닭에, 그리고 그 XRP를 리플사 생태계 발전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죠. 전체 볼륨 대비 퍼센테이지를 결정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얘기 나온 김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2분기까지 팔던 것보다 절반 이하로 줄여서 3분기에 지금 현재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XRP 가격이 지진부진하다 보니까 지금 리플사에 굉장한 태클을 걸고 있고, 아까 초반부에 얘기했던 하드포크도 이런 맥락에서 나온 얘기들인 거죠, 지금 현재. 그만큼 이것과 관련돼서 말이 굉장히 많은 지금 시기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맥락이 있어서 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정리하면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